Motherwise, we would like to be wise mothers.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더와이즈 인사드립니다. 하나님의 큰 계획과 질서 안에 있는 것을 감사하고 기뻐하는 가정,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 가정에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손길을 생각하는 이 식탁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중고등학생들의 이야기, 감사에 대한 두 번째 시간입니다. 말씀 속에서 감사와 찬양의 구절을 보고 또 우리 가까이에 있는 감사를 발견하는 나눔을 했다고 하는데요. 우리 학생들의 생각과 나눔 궁금합니다. 지난 감사에 대한 첫 번째 친구들의 나눔을 들으시며 청취자분들 보내주신 문자 있는데요. 잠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3699님, 항상 마더와이즈 방송은 청소일하며 듣습니다. 도전받으며 믿음 생활합니다. 라고 보내주셨고요. 1353님, 학생들의 고백이 참 귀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보내주셨고요. 9907님, 저는 82세인데 하나님께 받은 복을 숫자로 셀 수 없고 하늘만큼 땅만큼 받았습니다. 순간마다 감사하고 삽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와, 네, 순간마다 감사하고 사신다는 82세 청취자분의 글이 정말 마음에 와 닿습니다. 문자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청소년 기독교 세계관 코너로 박용진 목사님과 중고등학생들의 나눔을 지금부터 들으시겠습니다. 감사에 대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2024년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한 살, 한 살 더
안녕하세요.
한 살 더 먹었습니까?
먹었습니다.
우리 만 나이기 때문에 한 살은 나중에 먹습니다.
아,
아,
2024년이 다가왔는데 여러분 어떠세요?
슬퍼요.
예,
슬픕니까?
네.
고3.
<laughs>
대한민국에서 고3이 어떤 의미이신지 아시잖아요. <laughs>
와,
<laughs> 새삼 더 느끼게 되는데 중압감과 <laughs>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겠지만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하는 고3이 되길 기도할게요.
와, 정말 어려울 것 같네요.
<laughs> 어떻게 한 달 동안 여러분 감사 훈련 좀 해보셨나요?
<laughs> 이게
이제 뭐 항상 뭐 새해 계획 세워도 며칠 동안은 유지하다가 또 나중 되면 다 까먹고 막 뭐 운동 열심히 해야지 하다가 막 옷걸이로 전락돼 있고 막 그런기도 하잖아요.
음, 음. <laughs> 네.
그래서 항상 감사하려고 노력은 해보지만 그러기 좀 힘든 것 같아요.
어, 네. 아,
저는 방금 고3이라고 불평했던 게 생각이 나는데 고3인 게 불평이지만 어떻게 보면 와, 내가 19살까지 살았구나.
<laughs> 아.
무사히 살아있구나.
<laughs>
오.
그게 감사한 것 같아요.
와. 아멘.
저는 감사노트는 쓰겠다고 저번에 자신 있게 말을 했지만 감사노트 대신 머릿속에다 감사하는 걸로.
네. <laughs> 여튼 감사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번 시간에 저희가 감사는 기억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잖아요.
네.
네.
정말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제가 감사하는 하루하루가 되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감사에 대해서 오늘 계속해서 이야기할 텐데 제가 재밌는 이야기, 감사에 대한 재밌는 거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구약 성경에는 감사에 대한 성경 구절이 참 많이 적혀 있습니다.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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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그 성경 구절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감사와 찬양이라는 단어가 자주 함께 등장하는 것 같아요. 우리 한 절씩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역대상 29절 13절 말씀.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시편 100편 4에서 5절 말씀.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시편 147편 7절 말씀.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에베소서 5장 19절에서 20절 말씀.
몰랐는데 감사라는 단어가 찬양과 말씀에 많이 등장하네요.
하나님을 인정할 때 그저 한마디 말로 그 감사를 표현할 수 없고 그분의 놀라우신 은혜를 기억하게 되고 도리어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경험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전에 수련회 가서 어떤 인도자분이 감사한 일에 대해 기도합시다 라고 말씀하셔서 감사한 일에 대해 떠올려 봤어요.
음,
제 주변에 소중한 사람들이 떠오르는 거예요. 부모님, 그리고 친구들. 제가 되게 많이 중학교 때 부족하고 연약했거든요.
음,
그런 저의 가장 볼품없던 때 함께 해줬던 친구들, 가족들 생각을 하니까 이런 소중한 사람들이 우연히 그리고 제가 노력을 해서 생긴 거라고 절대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음, 네, 음, 네,
아, 이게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사람들이구나, 선물이구나, 이런 생각이 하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감사가 끊이질 않고 어느새 감사 기도만으로 안 될 것 같아서 수련회장에서 흘러나온 찬양을 계속 따라 따라 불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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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그때는 왜 감사하면서 찬양이 흘러나온지 몰랐는데 이제 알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너무 은혜로운 고백입니다. 우리가 사실 우리가 받은 것, 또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 또 특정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일에 감사할 때가 많은데요. 그 감사가 감사에서 그치지 않고 그 이후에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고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 높으신지 또 얼마나 선하신 분인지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게 당연한 이치 같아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 그것이 감사의 첫 번째라면 두 번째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찬양하는 것, 그것이 감사의 또 다른 부분일 것 같아요. 조나단 에드워즈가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경건한 사람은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변하지 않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유산이기 때문입니다. 일시적인 상실감, 많은 것을 빼앗김, 모든 것들은 일시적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완전하며 언제나 동일하시며 빼앗길 수 없는 기쁨이시다라고 말하셨어요.
예, 저도 이 글을 보니까 하나님을 또 기억하면서 또 그분 자체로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삶을 살고 싶네요.
저도요. 저도 정말 그렇게 살고 싶네요.
근데 목사님, 혹시 정말 감사가 나오지 않는 정말 정말 어려운 상황에 계신 분들도 있잖아요.
네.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은데 혹시 그런 분들은 정말 어떤 것에 대해서 감사를 해야 할까요?
참 쉽지 않은 말이죠. 그런 부분도 저희가 함께 길게 이야기 나눠봤으면 좋겠는데요. 오늘은 짧게 어떤 이야기 하나를 여러분에게 함께 쉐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The Dance of Hope라고 빌 프라이라는 목사님이 어린 시절 경험을 적은 책이 있는데요. 서연자매가 한번 읽어줄래요?
나는 방학이 되면 조지아에서 나무 그루터기를 뽑는 일을 했다. 겨울에 사용하기 위해 하루 종일 나무 그루터기를 뽑고 정리하는 일을 했다. 하루는 굵은 그루터기 하나를 발견하고 그것을 뽑기 위해 모든 힘과 장비를 사용했다. 얼굴에는 땀이 가득하고 손에는 힘이 빠져나갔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온종일 힘을 쏟고 일하고 있는데 어느새 아빠가 퇴근하고 내가 일하는 곳에 오셨다. 땀이 가득한 채 일을 하는데 아빠가 옆에 그루터기에 앉아서 빌에게 말했다. 이제야 네 문제를 알겠다. 넌 온 힘을 다 사용하지 않고 있구나. 화가 난 빌은 아빠에게 화를 내며 소리친다. 난 내 힘을 다해서 일을 했다고요. 아빠는 빌에게 이렇게 말한다. 아니, 넌 나에게 도와달라고 하지 않았어.
지혜의 말씀으로 자유함을 누리고 내 안에 새로운 회복이 시작된 마더와이즈.
말씀을 통해 생명이신 예수님을 만나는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청소년들의 나눔을 듣고 계십니다.
와, 이게 참 짧은 이야기긴 한데 또 많은 이야기, 의미를 담고 있고 또 굉장히 생각을 해보게 만드는 글인
음. 네.
네, 뭔가 여운이 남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맞아요.
네, 어쩌면 우리도 지금 뽑히지 않는 인생의 그루터기를 눈앞에 두고서 좌절하고 있을지도 또 눈물을 흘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제 경험이 하나 생각나는데 인간관계가 어려울 때 인간관계는 내가 힘으로 일궈낸 관계들이니까 제 힘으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상황이 잘 풀리지 않았을 때 아, 그냥 망했다. 이 인간관계는 끝났다.
음.
이런 식으로 생각했던 것 같은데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너 나와의 관계는 신경 쓰고 있니?
네.
왜 나한테 이런 너가 인간관계로 힘들어하는 이 이야기를 들려주지 않았니? 하는 그 응답을 듣고 그때부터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잘 세워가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제가 힘들었던 인간관계가 오히려 더 잘 회복되는 그런 경험을 해서 정말 문제가 있을 때 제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게 우선 돼야겠구나라는 경험을 그 당시에 했던 것 같아요.
네.
작년 9월 달에 있던 모의고사에서 점수를 잘 받고 싶어가지고 한 2주 동안 되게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네. 네.
그러면서 이렇게 내가 열심히 공부를 했으니까 이번에는 좀 더 높은 성적을 받을 수 있겠지?
음.
라고 기대를 하고 시험을 봤는데 진짜 문제 한번 막히고 나서 머리가 하얘지는 거예요.
음. 네.
아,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해도 이거를 가능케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구나.
네.
저도 이제 예전에 초등학생 때 선교를 가기 위해서 태권도 연습을 열심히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항상 연습하기 전에 기도도 하고 또 선교 가서도 맨날 기도하고 했었는데 막상 하다 보면은 이게 제가 연습해서 제가 하는 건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작은 뭐 공연 하나를 보시면서 도와주실까 하는 생각도 하기도 했고 또 실수를 했을 때 이제 자책할 때 저를 자책하기도 했지만 하나님께서 안 도와주셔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뭐 이러면서 살짝 그런 생각을 부끄럽지만 하긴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떤 일이든 간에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또 제 힘으로 하려고 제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하지 못한다는 것을 좀 항상 기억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생각이 이 글을 읽고 좀 들었습니다.
네.
진짜 이 마지막 문장인 넌 내게 도와달라고 하지 않았어.
네.
이게 진짜 오늘의 명문장인 것
음.
네, 저 소름 돋았어요.
같아요.
그거
<laughs>
네.
듣고 사실.
살짝
맞아요. 때로 우리는 여러 가지 어려움에 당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여러분이 말했던 그런 어려움도 있겠지만 어떤 분들은 정말 저희가 생각하지 못할 좌절과 절망에 닥쳐서 기도할 힘조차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까 말했지만 뽑히지 않는 인생의 그루터기 앞에서 좌절하고 절망하고 있을 때 그래도 우리 옆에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정말 큰 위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글이 생각났던 것 같아요. 우리 때로 감당하지 못할 상황이 와도 언제나 우리 옆에 계신 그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그리고 그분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라는 기대와 소망을 가지시길 지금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함께 임하시기를 같이 기도드리면 좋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2024년도에 어떤 계획과 소망을 가지고 계시는지도 궁금해요. 여러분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고등학교 3학년이 되는 여러분.
네.
<laughs>
작년 구모 때는 하나님을 떠올리지 않으면서 공부를 해가지고 망쳤으니까 이번에는 하나님을 떠올리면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고3이라는 게 정말 이제 대학을 결정해야 되고 대학을 결정한다는 건 또 인생에서 엄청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 같으니까 저뿐만 아니라 모든 친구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고 염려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과정을 잘 걸었으면 좋겠고 또 저희의 능력으로 또 저희의 욕심과 저희의 성공을 위해서 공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공부한다는 사실을 모두가 기억하면서 올해 입시를 준비하고 또 다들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고등학생이 되는 <laughs> 태정 학생.
와.
<laughs>
이제 전 뭐 비록 고3도 아니고 뭐 올해 수능을 보거나 하진 않지만 가장 큰 건 이제 새로운 환경과 이제 학업에 대한 두려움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이게 공부라는 게 제가 하는 거긴 하지만 또 시험장에 들어가서 또 떨려가지고 못 볼 때도 있고 또 분명히 외웠었는데 기억도 안 나고 혼자 풀 때는 잘 풀렸던 수학 문제도 막 엄청 어려운 문제로 보이고 막
아, 진짜.
네.
그럴 때가 있는데 이제 제가 이제 앞으로 3년이라는 어떻게 보면 길고 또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 동안 살아갈 때 항상 열심히 또 공부하고 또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면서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면서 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원래 가장 힘든 시기에 하나님을 만난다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 기회를 삼아 하나님과 더 가까워졌으면 좋겠고 하루하루에 최선을 다하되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는 그런 2024년이 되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멘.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목사님도 여러분에게 들려주고 싶은 <laughs> 얘기가 있는데, <laughs> 저도 미국에서 영어로 공부를 하면서 많이 힘들었던 적이 있는데 매일마다 이렇게 기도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laughs> 그런데 정말 공부는 제가 그렇게 공부하면서 느낀 게 하나님께서 공부도 시켜주시는구나, 지혜 주시는구나, 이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오.
여러분이 고등학교 3학년이란 이 시기를 지낼 때 어쩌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를 더 깊이 또 발견하고 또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걸 그 어느 때보다 더 많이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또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목사님의 기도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2024년이 되기를 또 기도드립니다.
맞아요.
아마 우리 청취자 여러분도 새해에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새해가 되면 새로운 기대를 가지고 안고 살아가잖아요. 근데 그 새로운 기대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가 감사에 대해서 얘기했고요. 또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또 같이 이야기 나누는데, 우리가 올 한 해 또 감사로 가득 채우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찬양할 수 있고 또 그분께 감사드릴 수 있는 귀한 한 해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그렇게 꼭 사시길 우리 축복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지금까지 청소년 기독교 세계관 코너로 박용진 목사님과 중고등 학생들이 함께하는 나눔을 들으셨습니다. 지나고 보면 그 상황에 만나는 하나님이 계신 것 같은데요. 공부와 학교 생활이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우리 학생들이 나누는 하나님의 이야기, 감사가 참 기특하기도 하고 또 도전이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시편 100편 4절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마더와이즈 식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더와이즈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최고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의 한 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